<laughs> 정말 애들 게임이네. 대쉬 버튼이 있네? 오, 타격감 괜찮은데? 귀여운 게임이구만. 이 게임이 CBT 때 평이 되게 좋았어요.
팬케이크 타워, 가장 빛나는 마음을 가진 쿠키뿐.
<laughs>
우와, 정말 멋지다.
그래, 힐링하자, 힐링. 오, 후판전 게임. 리니지보다 낫다야. 챕터 1. 이렇게 해서 맵을 하나하나 깨는 거지요. 플레이. 아, 행동력이 있네. 타겟은 자동 타겟이고. 괜찮은데? 아기자기한 게? 클리어. 컴플리트. 오, 보석. 뽑기 가능? 몇 뽑 가능? 튜토리얼 끝. CenterLord. 어? 누구야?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갓게임이네, 갓게임. 핀 센터로드 쿠키. 이런 게임은 뭐 하건만 해도 스토리 다 밀리죠. 숙제만 열심히 하면 돼. 힐링 게임이네, 힐링 게임이야. 체리맛 쿠키. 쿠키마다 스킬이 다르구나. 쿠키들을 번갈아 가면서 쓸 수 있구나. R키는 필살기네. 아이고, 실수. 귀엽긴 하네. 신규 기능 오픈 뽑기. 그래, 이런 게임에 뽑기가 있어야지.
다음 층은 어떤 곳일까?
뽑기. 일반 쿠키 뽑기권 10개. 이걸로 리셋하는구나. 일반 아티팩트. 아티팩트는 장비인가요? 전용 무기. 아, 얘 전용 무기구나. 뭐야, 그러면 쿠키도 뽑아야 되고 쿠키에 맞는 전용 무기도 뽑아야 돼. 와. 런칭 기념, 할인 프로모션, 구글 플레이 게임. 어? 진짜? 빵원에 획득 가능? 어떻게 하는 거지? 12,000원 할인해 주는 거야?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게 아니라 둘 다 가능하다 이거네. 에픽, 신나는 순찰 시간, 재화, 흑구매는 2배로 주고 보석으로 이런 거 살 수 있고. 이게 픽업이야? 크림 소다 맛 쿠키. 아까 준 10장이 여기 있네. 이거는 호밀맛 쿠키. 요거냐 요거냐. 이거는 아티팩트. 크림소다 나오겠나? 상시 모집. 확률. 에픽 나올 확률이 17%인데 크림소다 맛 쿠키 나올 확률이 1.5%. 와, 안 나올 것 같은데. 확정 모집까지 100회. 우편. 푸시 줘야지. 그렇지요. 와, 250만 달성 선물. 완전 갓게임이네. 이것도 한 개 주네.
따뜻한 향기에 마음을 맡겨보세요.
이거 뭐야? 에픽 쿠키 하나 주는 거야? 힐러인가요? 10장. 오, 많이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일단은 이걸로 재물 놓고 가보자. 나는 얘랑 얘랑 뽑아야 되네. 목표가 이거네. 배선원이 10만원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해봤는데 괜찮네요. 자, 일단 이걸로 재물.
나와라! 어, 뭐야? 아니네. 야, 레어인데 폼 잡지마. 또 나왔어, 이거. 레어. 오, 얘 나왔어. 용감한 쿠키. <laughs> 천사맛 쿠키. 뭐가 많네. 아, common인데 왜 폼을 잡고 나와? 좋은 건 줄 알았잖아. 한 번 더. 자, 재물 잘 들어갔습니다. 재물 기막히게 들어갔죠. 자, 이제 픽업만 남았네요. 요거 두 번 할 수 있네요. 요거 한 번, 요거 한 번. 맞죠? 20회, 1.5%. 재물은 잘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진짜 배기만 남았죠. 아, 크림소다맛 쿠키 나오면은 이 게임만 하겠습니다. 되겠나? 1.5%인데. 에이, 꽝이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가능. 자, 한 번 더. 여기서 당첨되면 뭐가 탁 나올 것 같은데. 17%인데. 17%뭐 나올 법도 한데. 에이. 아, 꽝이잖아. 앞으로 80회 더 해야 된다. 하지만 80회를 한다고 해서 나올까? 픽업 상품으로 지정된 쿠키. 아, 얘가 무조건 나오는구나. 80회면은 24,000다야. 친구 초대가 있다. 아, 친구 없는데. 뭔 친구. 15,000원 하면 3,000다야 주네. 뭘 써야 되나? 이거 뭐 테스트 그런 거 없어? 한번 써보기 그런 거 없어? <laughs> 귀엽구만. 이거 깨면은 보석 주고. 서브컬처 게임하고 똑같네. 저런 거 다 깨가지고 보석 모아서 뽑기하고. 맞지요? 아, 에픽 써보고 싶다. 에픽 써봐? 그냥? 아, 땡기는데. 이거 하나만 사볼까? 혹시, 이거 혹시 나올 수도 있잖아요? 계정당 1회 한정. 일단 3,000원. 나와라! 꽝이잖아! 아, 3,000원 버렸네. 호밀이 좋다고요? 누가 호밀인데? 아, 이거
신맛을 보여주지.
역캐였어? 난 캔 줄 알았다. 아, 땡기노. 와우. 빨리 받았어요. 자, 일단은 이걸로 재물! 재물 갖다가, 어? 야, 보라색 나온 거 아니야?
매일매일이 맵고
맞지? 보라색 나온 거지? 보라색이 나오는 거구나. 어, 나왔어요. 한 개 나왔어. 아, 재물이 더 나왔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요. 이거 30회 갑니다. 가보자! 이게 30회.
오, 나왔어. 보라색이 나온 거지? 그제? 픽업이겠지. 오, 나왔어.
부드럽다고 방심했다간 큰 코 다칠걸?
Yes! 나왔어! <laughs> 과금 좀 덜하고 나왔어요? 개꿀. 크림소다맛 쿠키 나왔어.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오, 또 나왔어. 오, 다크 초코 쿠키. 오, 또 나왔어.
부드럽다고 방심했다간 큰 코 다칠걸?
뭐야? 오, 야, 이거 뭐야? 리모컨이야? 야, 이거 확률상 말이 돼? 오, 미쳤는데? <laughs> 크림소다맛 1돌 나왔어. 아이고, 리모컨은 이렇게 많이 눌러줬어요? 감사드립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바란 건 아닌데. 와, 야, 이게 말이 돼? 야, 리모컨 잘못 눌렀어요. 미끄러졌어, 미끄러졌어. 대박. 몰아치는 파도. Yes.
모두가 믿을 수 있는 쿠키가 되고 싶어.
와, 이렇게 이성된다고? 말도 안 되는데? 오늘부터 쿠키런 유튜브 한다. <laughs> 오, 뭐야? 양대맞게 1위 달성 3000. 어이구, 데브. 자, 아티팩트를 뽑자 그러네.
내가 빛나는 마음을 가졌다는 게 정말일까?
보석으로 아티팩트 가자. 아티팩트까지 나오면은, 이거는 젤레스 존재로 나올 때까지 이것만 해야 돼.
내가
가보자. 이거 확률 얼마고? 이거 똑같네. 구슬을 문지르세요. 문질 문질. 나온 것 같은데? 나왔어! 나왔어요! Yes! <laughs> 야, 뭐야? 이거 뭐, 완전 갓게임이네, 이거. 가자! 오늘부터 쿠키런 유튜브 한다. 봤어? <laughs> 얘 멋쟁이네. 한번 써보자. 와, 얘 완전 멋쟁인데?
이것이 나의 힘이다.
와우, 보스구요. <laughs> 귀여워.
지지 않을 거야.
레이드 모드. 재밌겠다. 4명이 협력해서 깰 수 있습니다. 한 보스는 4단계의 난이도로 가능합니다. 다양한 보상을 줍니다. 매칭 있을 건데? 아, 매칭 했네. 오, 사람 많아. 야, 3700, 4400. 대박. 띠리리리리. 그래, 이 정도는 가지고 와야, 어?
이미 늦었어.
와우. 그래, 이런 재미지. 이런 게임은. 오, 패턴 보소. 자, 빠졌네. 극딜. 재밌는데? 잘 만들었어, 이거. 어? 클리어. 자, 아이템 좋은 거 먹어야 돼요. 아이템 좋은 거! 게임 재밌게 잘 만들었다. 핫템. 와, 뭐야? 야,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봤어? 요, 야, 뭐야?
그게 되어 기뻤어.
<laughs> 야, 나 두 개 먹었어. 야, 이거는 쿠키를 하라는 뜻이네. 아유, 감사합니다. 쿠키로드 TV로 가자.
면 언제든지 찾아와.
얘를 몰빵으로 해줘야, 그래야 높은 등급에 그걸 갈 수 있네. 얘가 미쳤네. 모자가 미쳤구나. 모자 max 때리자. 그러면 레이드를 좀 더 돌아보자. 레이드 3번 더 돌고, 아직 시간 많으니까.
학생회장으로서
와, 되게 많이 주는데? 오케이, 내가 선택돼야지.
아, 진짜 열받네. 와, 진짜 어이없네. 오, 레이드 티켓. 대박. 방송 중지하지 말란 얘기네.
쿠키런 모험의 탑님 슈퍼채팅 14만 9천원 감사합니다.
와, 쿠키런.